이번 전쟁은 캐나다랑 하고 있는데 저희가 스물여섯 개 남았고 상대편 여섯 개 남았네요. 이십 개 차이인데 오백 점 차이 납니다. 어, 일단 첫 판은 사천사백 대 삼천구백칠십칠. 아, 센터 네이트 있는데 아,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간색이 많이 나오기를 바라봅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어, 이렇게 한번 없애보고요. 아, 빨간색이 이렇게 나오네. 아, 네이트 잡자. 일단 네이트는 잡아냈습니다. 천팔십구. 이거 한번 때려보고요. 아, 빨간색 타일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만큼 부셨는데도. 아, 씨, 망했네. 이백이십팔, 사 피 남네요, 쟤는. 아, 살아보자, 한번. 아, 타일이 너무 안 뜨네요, 이거. 빨간색을. 아, 뭐야, 부활했어.
아, 타일 개쓰레기네 이거 완전히. 아, 아, 졌네. 얘 때리고 그냥 자폭하겠습니다. 빨간색 타일이 너무 안 나오네요. 두 번째 판은 삼천팔백육십 보라색 모노랑 사천삼백 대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라색 잘 나왔다 이번에. 이번 판은 이기겠네요. 열한 개 되면서 스킬 한 번씩 다 쓸 수 있는 상태 되고요. 씨, 부활시키는 애들 있으니까. 얘가 아마 마나 차단하는 게 자꾸 저항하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프로테우스를 쓰고 이쪽은 잡겠습니다. 엘브리치를 때려야겠네요. 이번 판은 보라색 가져온 게 제대로 먹혔네요. 삼천육백팔십 대 사천삼백팔십인데, 아, 요걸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아, 녹색을 가져왔어야 되나 이거. 음, 요거 일로 옮기면 요게 올라가서 이 콤보가 되는데 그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바로 이걸 없앨지, 아니면 이걸 없애고 고민되네요 이거. 빠름인가? 빠름이네. 이걸로 한번 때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세 개. 씨에 잡자! 아씨, 이걸 이 플랭크에 있는 걸 잡았네. 잡기 어려운 플랭크를 잡았습니다. 일단 전체 마나 한번 깎아보고요. 아, 칠백, 육백. 엘버리치가 죽었으면 좋겠는데, 아, 좀 남았네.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거 남겨놓으면 괜히 또 어려워질 것 같아서. 아, 그 다음에 노란색이 안 보이네요. 요거 하면 이 콤보. 노란색. 아, 노란색이 안 나오네. 비비카 힐 한 번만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나왔다. 야, 힐 한 번만 하자. 비비카 힐 한 번만 하자. 아, 노란색. 씨. 쿤첸한테 맞겠네. 방어력 깎이겠네 또. 아, 아질라한테 맞으면은 될 것 같은데 이거. 버틸려나? 아우씨, 뭐야, 이 기마이 달아.
아, 죽었네 이거. 쿤첸만 잡고. 아씨, 또 안 죽었어. 팔십이 피. 어차피 저는 이거 연속 피해로 죽거든요. 괜히 여기서 이거 옆으로 옮겨가지고 얘 때리면 얘가 힐, 힐해가지고 피 차니까 여기선 그냥 도주하는 게 더 좋습니다. 네 번째 판은 삼천팔백 대 사천백인데요. 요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파란색 모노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아, 다행히 요거 세 개 나왔습니다. 일단 요거 바로 이걸로 때리면은 얘가 요거 이 콤보 돼가지고 죽거든요. 근데 쓸데없는 타일, 보라색 타일 좀 매긴 다음에 죽일게요. 이렇게. 역시 안 그래도 터지네. 요거까지 매기고 그 다음에 잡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이 쓸데없는 타일을 옮기면서 없애면서 죽이는 거라 가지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전쟁에서 좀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일단 엘카넨 쪽에다가 일단 반값 걸고요. 공중 한번 하고 마지막으로 때려볼까요? 아, 죽었고요. 아, 쟤는 안 죽네. 와, 해제하고요. 소냐로 해제하고 때리면 끝. 타일이 잘 나오긴 했는데 초반에 맨 처음에 여기 센터에 있던 타일을 좀 보내고 죽여가지고 쓸데없는 타일을 좀 많이 없앴던 게 좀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길 수 있을라나? 가보겠습니다. 아, 녹색.
아, 약간 망한 필이 났는데 이번 판. 아, 으아. 얘한테 맞으면은 피 엄청 나겠는데 마나 많을, 많을 때 맞으면은 더 세기 때문에 빨리 마나를 털어야 됩니다. 아, 근데 씨, 미키가 안 돼. 아, 이거 안 쓸 수도 없고 씨. 얘를 때리는 것보다 이렇게 벌려서 때려. 아, 마나가 많을수록 피가 많이 나는데 과연 얼마나 달지 한번 볼게요. 삼백씩 빠지네. 아, 특수 스킬 그 다음 턴에 쓸 수 있는데, 아, 모카로한테 또 한 대 맞겠네. 거지 같네, 거지 같아. 오! 죽었다. 씨. 일단 여기 세 마리 반값 걸고 비비카라도 잡겠습니다. 아, 이건 못 이기겠다. 모노로 안 왔으면 이길 뻔했는데.
때릴 게 없네. 보라색을 없애면 여기에 빨간색이 나오면 뭐 다 없어지겠죠. 아, 없네. 으, 지다니. 아, 세 개 나왔네, 세 개. 그래서 세 개 나왔는데 이렇게 없앨 수 있게 나온 게 천만 다행이죠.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없앨 수밖에 없고요. 여기 또 빨간색 나오면 얘 잡을 수 있는데 안 나왔습니다. 어, 두 번. 아홉 개. 와, 후속타로 빨간색이 제대로 나와줍니다. 아, 이거 위치 또 잘못 났네, 엘레나. 아, 엘레나 위치를 잘못 놨어요. 근데 뭐 이겼습니다, 이거. 타일빨로 이겼네, 타일빨로. 아, 이번 전쟁은 이백 점 했네요.